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네, 오늘도 화분 얘기 이어가겠습니다. 어제는 1탄으로 스토리를 이어갔다면 오늘은 2탄으로 또 한번 이어가겠습니다. 어제는 조금 이렇게 고운 청 도자기 화분으로 했다면 오늘은 조금 빈티지 스타일로 많이 나와 있고요. 2탄에서는 또 정말 몽환적이고 정말 환상적인 <laughs> 색깔이 또 나왔어요. 이거는 진짜 어쩌다가 어쩌다가 얻을 수, 정말 어쩌다가가 아니고 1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그런 아주 유약색인데요. 이거 지금 별로 여기 지금 카메라에 잘 안 잡히는데요. 이 색상이 어떻게 찍어야 좀 잘 나올라? 정말 환상적이에요. 예, 제가 롱분을 이거는 쓰려고 3개를 만들었었는데 3개 <laughs> 너무너무 잘 나와서 진짜 이거는 제가 소장해야 되겠어요. <laughs> 예, 소장하고 두고두고 놔둬야 될 정도로 색이. 근데 상황 카메라에 안 잡히네 이렇게. 제가 다 담을 수가 없네 카메라에. 어떤 날은 카메라에 아주 잘 잡히는데요. 이 시간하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 한낮에나 오전이나 이럴 때는 우리 집 이쪽 마당 쪽에서 햇볕이 들어오는데 지금은 해가 지고 온지 조금 어두워진 타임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반사가 잘 안 되네요. 일단 스토리 이어갈게요. 이게 지금 이제 우리 나눔방에서 지금 나눔했던 화분이 두 종류가 나가요. 이게 반달굽으로 해서 나가는 게 있고 또 굽 3개짜리가 나가는 게 있는데 이번에 또 <laughs> 제가 착각을 했나 봐요. 제가 이거 우리 나눔방에서 나가야 될 게 8개거든요. 8개인데 8개 다 가마에 들어간 줄 알고 있었는데 가마가 차가지고 못 넣었던 거를 생각을 못하고 이번 주에 마감이라고 했는데 다음 주까지 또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건 우리 나눔방 식구니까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이건 이제 이렇게 연한 톤인데 약간 좀 펄감이 들어가 있어요. 펄감이 들어가 있고 또 흑유 들어간 것도 있는데 펄감 들어간 건 이거 다 이거 갈 때는 랜덤으로 갈 거예요. 자, 이거 돌치기 화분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건 좀 특이한 <laughs> 빨간 구두를 표현을 했는데 빨간 구두는 굉장히 빈티지한 스타일로 나왔는데 <laughs> 청색 블루, 진한 블루로 이번에 뺐어요. 어두운 블루로 이렇게 빼서 색감이 좀 중후한 맛이 나요. 그래서 이거 이렇게 여성스럽게 이렇게 뺐고, 이게 이제 여성이라면 이제 여기는 다육이를 심어서 상반신은 다육이를 심어서 장식을 해야 되겠죠. <laughs> 그래서 완전한 모습으로 만들어야 되는 스토리로 이렇게 제가 만들었어요. 네. 이거는 주문인데 엄청 크기가 많이 줄었네요. 이것도 흑실인데 이게 크기가 많이 줄었어요. 이게 원래 크기를 크게 잡았었는데 크기가 많이 줄고, 이건 유약이 조금 더 다른 거예요. 고동색이 아닌 다른 유약인데 분위기가 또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트임. 네, 트임 이거 아담하니 이제 좀 이거 좀 다리 굽이 약간 좀 떨어져 있어서 제가 다시 접착을 했는데 쓰는 데는 이상이 없고요. 예, 제가 다시 굽을 다시 높이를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또 이거는 제가 너무너무 재밌게 나왔어요. 유약이요. 이거는 3단으로 해서 여기서 보면 완전 하트가 그냥 폭발적인 <laughs> 하트예요. 하트가 그냥 폭발적인 하트고요. 색이 빈티지하게 나왔어요. 청색 유약을 썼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빈티지한 느낌으로, 제가 이런 바람이었거든요. 아니면 제가 빈티지하게 또 다시 핸드 페인팅을 했어야 될, 이거는 지금 이건 예약된 건데요. 핸드 페인팅으로 이렇게 했어야 될 건데, 제가 처음에 설명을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할까 하고 했는데 <laughs> 거의 맞아떨어가게 이렇게 딱 유약으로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고급스럽네요. 예, 유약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핸드 페인팅은 사실 운치 있고 조금 그 빈티지한 맛은 있는데 고급스러운 맛은 좀 덜해요. 근데 이거는 약간 빈티지 엄청 그 가을 분위기, 가을이 지금 이제 낙엽이 다 졌어요. 낙엽이 다 진 가을 숲이고, 여기는 어찌 보면은 밤하늘 같은 그런 표현이에요. 네, 밤하늘 같은 표현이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해놨네.
어머야. <laughs> 영상 찍다가 손님이 오셔갖고 또 한참을 놓쳤네요. 에이, 자, 시작해 볼게요. 예, 이거 빈티지하게 나왔던 거 얘기 하다가 말았죠? 예, 이게 보니까 가을 숲이고 밤하늘이 이렇게 어두운 숲에서 하늘이 보이는 어떤 그런 거? <laughs> 아, 밤하늘 같기도 하고요. 예. 또 아, 진짜 이거 엄청 신비스러운 것 같아요. 예. 표현이 제가 임의로 우리가 할 수 없는 그런 표현이 나왔어요. 여기는 영락없는 하트. <laughs> 궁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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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궁디 궁디 궁디. 예, 이렇게 재밌게 나왔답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또 안에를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안에 무슨 꼭지가 보이죠? 이게 중간쯤 턱에다가 꼭지를 한 5개 정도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볼록볼록 안쪽으로 꼭지를 달았어요. 왜냐면 이 밑에가 좁은, 이렇게 내려갈수록 좁은, 이렇게 많이 좁으면은 공기소통도 그렇지만 흙이 여기까지 채워지면 여기서 흙이 배수가, 흙이 마르질 않는데, 그리고 다육이한테 엄청 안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좀 이 정도 짧은 분은 괜찮은데, 적은 농분은 괜찮은데, 이건 지금 굉장히 큰 농분이에요. 그래서 이 정도의 선에서 점박이를 붙여줬어요. 여기서 이제 거름망이 걸쳐질 거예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는 공백이 있고 또 배수가 크고, 그러니까 다육이에는 아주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답니다. 자, 그 다음에 종이컵 점박이를 붙여줬어요. 여기서 이제 거름망이 걸쳐질 거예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는 공백이 있고 또 배수가 크고, 그러니까 다육이에는 아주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답니다. 자, 그 다음에 종이컵은 또 뭐 깜빡 잊고 또 안 났어. 종이컵은요. 종이컵 또 안 났어요. 혼난다 또 저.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이 종이컵 안 놔준다고 계속 혼내요. 네, 이거 얘는 이렇고, 얘는 길이감만 보세요. 주둥이 쪽에서 한 배 반, 한 배 반 정도요. 여기에서 이렇게 한 배 반 정도 이렇게 되고요. 깊이는 이 정도, 종이컵 깊이. 네, 종이컵 깊이면, 자, 창 종류나 이런 건 신기 좋아요. 얘는 맞춰 놓을 거예요. 예, 그리고 얘들도 이렇고, 예, 얘들 이렇고, 종이컵. 종이컵 2배 크기. 네, 그 다음에 잠깐만요. 그 다음에 직사각 청분인데요. 예, 또 바다 <laughs> 위에 어선이 떠 있어요. 이거는 고향을 연상했던 것 같아, 제가요. <laughs> 어선 위에 떠 있고, 뭐 신기해요, 여러분. 어선 위에 떠 있고 사람 표현을 안 했거든요. 여기 지금 어선 돛단배인데 사람 표현을 안 했는데 노젓는 배 사람이 표현 유약으로 지금 돼 있어요. 오, 신기하다. 그렇죠? 이 밑에 있는 검은색 유약이 이렇게 사람 형상이 딱 표시가 됐어요. 영락없는 노젓는 배. 야, <laughs> 이런 경우도 있어요. 유약이 그냥 내버려 두면 지 알아서 이렇게 경계하고 이렇게 흘러내린 색도 재밌고 아주 청아하게 잘 나왔어요. 직사각형 크기, 이 깊이 먼저, 깊이는 종이컵 깊이, 그 다음에 사이즈는 종이컵에 딱 2배고, 폭은 두께 폭은 이 종이컵의 1배 반 정도 되는 폭이고요. 길이는 2배 정도. 예, 중분 중에서도 큰 분에 속하죠. 이 정도 길이면. 이게 참 아까워요. 아롱 언니, <laughs> 아롱 언니 이거 봐주세요. 그래서 완전한 모습으로 만들어야 되는 스토리로 이렇게 제가 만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두 개로 이렇게 한 세트도 되고, 두 개 한 세트도 되고, 이렇게 묶어서, 그러니까 리본 한번 보실래요? 리본 매듭. 네, 매듭 이렇게. 이거는 일반 매듭이 아니고 조금 옛날에 우리가 그 시골에서 고향에서 살 때 이런 매듭은 그 배에서 쓰는 매듭이에요. 배에서 밧줄 같은 거 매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laughs> 네. 그리고 돌화분, 이제 돌화분에다가 이제 돌에다가 이 잔설을 표현한 거예요. 예, 빙산을 잔설이 남아있는 겨울궁을 <laughs> 표현한 겁니다. 예, 자연 돌에다가 지금 여기에는 이제 수형을 잡아서 제가 돌화분은 제가 이게 여기다가 희귀종 같은 그런 수형 있는 가느댕댕한 그런 수형을 잡아서 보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제 이게 바위솔 같은 거 하나씩 한 뿌리씩 넣을 정도로 이렇게 홈을 파놨어요.
예, 바위솔은 이게 한 뿌리 정도 뿌리만 흙 밑에 내리면 이렇게 뻗어 나가잖아요. 그래서 예, 그렇게 해서 장식할 수 있도록 홈을 좀씩 팠습니다. 여기다가 예, 홈을 팠고 눈, 잔설 눈을 표현을 했어요. 깊이는 굉장히 깊이 팠기 때문에 네, 다 화분하고 똑같이 쓸 수 있어요. 돌화분 멋있죠? 예, 이 색깔, 돌 색이 너무 멋있어요. 이게 돌이 색이 이런 색은 참 오래전 퇴화된 그런 색이면서도 깔끔하고, 예, 자, 군데군데 또 이끼 표현도 돼 있고요. 예, 돌화분 이렇게 나왔습니다. 돌화분 한쪽으로 나오시고, 그 다음에 얘는 뭘까요? 이거는 벽걸이 화분이에요. 벽걸이 화분인데 좀 뒤 배경이 좀 지저분하다. 이거는 이렇게 봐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해서 벽에다가 걸 수 있도록 걸고, 이렇게 벽에다가 걸고 걸 수 있도록 이렇게 봤습니다. 네. 그 다음에 사각 소분인데요. 뿌옇게 나오나? 사각 빗금으로 해서 이렇게 소분으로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그 다음에 또 블루인데 아주 진한, 이건 진하게 지금 뺐어요, 이번에요. 진하게 이렇게 빨간 장화인데 빨간 색이 조금 그래서 이렇게 약간 갈색이 나는 톤으로 이렇게 뺐어요. 이렇게 소녀상, 소녀상 이거는 줄 수가 있고요. 유약 색깔이 재밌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얘도 청블루로 해서 진하게 이번에 진하게 뺐어요. 조금 늘 또 너무 쨍하고 밝은 것 같아가지고 진하게 이렇게 뺐는데 색깔 보세요. 색깔이 너무 또 이렇게 재밌게 나왔죠. 약간 흘러내린 이런 멋이 또 있어요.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낸 무늬들. 여기 진짜 보석 같지 않나요? 아, 너무 예쁘죠? 그리고 앞에 이렇게 약간 조금 네크라인 쪽에는 좀 빈티지하게 또 이렇게 나왔어요. <laughs> 예, 그러면 옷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색하고. 예, 이거 약간 빈티지 스타일로 이렇게 또 나왔는가 하면 뒤쪽에는 이렇게 <gasps> 이를 보세요. <laughs> 예, 진하게 한번 봐볼까요? 클로즈업에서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또 이거는 깊이는 아까 거보다 더 깊어요. 크기, 겉모양 크기는 조금 적은데 아까 걔보다 얘 지금 소녀상보다 두 소녀 남녀상 화분보다 얘는 이 정도, 얘는 이 정도 깊이가. 예, 깊이가 더 깊어요. 몸집은 작아도 깊이가 더 깊은 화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꼬마분들, 꼬마분. 지금 이 빨간색이요. 빨간색이 펄감이 약간 들어있어가지고, 이 지금 육안으로 볼 게 더 이뻐요. 육안으로 본 게 더 이쁜데 지금 여기 카메라에는 조금 번들거리는 느낌이 드는데 육안으로 봤을 때가 더 이쁜 것 같아요. 자, 이 시리즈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꼬마분들. 잠깐만요. 깜장댕이, 깜댕이들. 네, 깜댕이들 이렇게 있고요. 손님이 오셨나 보다. 아, 오늘은 왜 카메라를 들고 있는 손일이 아파요? <laughs> 네, 깜댕이들. 깜댕이들이고요. 이게 또 얘는 조금, 얘도 다 지금 빨간 유약들은, 예, 빨간 유약들은 얘는 지금 강아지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뒤 강아지 꼬리 치와와 같아. 치와와. <laughs> 치와와 같은 그런 느낌, 강아지 느낌. 예. <laughs> 예, 귀여워요. 얘도 약간 타원형이고, 그 다음에 얘도 소금자루, 뭐 소금자루 같아. 소금자루, <laughs> 쌀까마 같은 그런 연상이 되네요. 예, 그냥 무작위로 제가 손으로 주물러 만들어 놨는데 <laughs> 똥꾸는 강아지 같대. <laughs> 예, 정말 얘는 꼬마분. 얘는 정말 꼬마분이에요. 예, 꼬마분인데, 또 얘는 배추 이파리인데 제가 다리가 떨어졌어요. 배추 이파리인데 얘는 다리 이제 붙여놓을 거고요. 이렇게 해서 시리즈로 이렇게 조그만 꼬마분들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 흑치기가 이거는 주문인데 엄청 크기가 많이 줄었네요. 이것도 흑칠인데 이게 크기가 많이 줄었어요. 이게 원래 크기를 크게 잡았었는데 크기가 많이 줄고, 그리고 이거 중분에 해당했던 건데 중분으로 이거 주문 받았는데 해달라고 하셨는데 엄청 팍 줄어버렸어요. <laughs> 팍 줄여가지고 그냥 이거는 제가 참고해 드릴게요. 예, 이거 참고해 드린다고 했고요. 너무 적게 나와서. 네, 그 다음에 얘도 지금 주문 제작인데요. 색깔이 이건 청색은 이렇게 나왔고, 조금 지난번보다는 조금 청색이 조금 약하게 나왔어요. 이렇게 숨어 있고, 이번엔 좀 특이하죠. 이렇게 대체적으로 이번에는 금색이 많이 드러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 달라 하셔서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같은 크기였는데 이건 또 저 이렇게 많이 줄으네요. 예, 이렇게 닦아내는 색으로 이렇게 했답니다. 사각 롱분이 이렇게 나왔어요. 사각 롱분이 너무너무 신기하게 나왔는데요. 사각 롱분이 지금 이렇게 색깔이 나오기가 이거는 진짜 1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색이에요. 예, 색깔이 은은하면서 한번 보실래요? 이게 지금 옆으로 봐서 그런지 잘 안 나타나고 있어요. 이렇게 시유도 재밌게 했고, 예, 역시도 재밌게 했고요. 이렇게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얘도 잘 나왔어요. 얘도 이렇게 멋스럽게 나왔답니다. 이렇게 잘 나왔어요. 또 재밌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롱분도 잘 나왔어요. 예, 제가 이렇게 색을 한번 3단으로 뺐었는데 이렇게 그냥 막 폭포수가 <laughs> 그냥 막 <laughs> 정말 그냥 뭐랄까 그야말로 그냥 뭐랄까 무릉도원에서 <laughs> 그냥 흘러내리는 어떤 그런 폭포수 같은 게 그냥 흘러 넘치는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체인을 이렇게 한번 해줘 봤고요. 저는 체인이 굉장히 재밌어요. 네, 친숙하고 어려서 많이 봐서 그런지 굉장히 친숙하면서 재밌고, 이쪽 부분 제가 일부러 이렇게 거칠게 그냥 표현을 했답니다. 네, 이렇게 다 발라서 하면은 재미없잖아요. 제가 거칠게 일부러 이렇게 표현한 거고요. 예, 또 여기도 또 뭔가가 이렇게 포인트를 좀 줬어요. 그리고 이 색상이 굉장히 재밌게 나왔어요. 색상이 이쪽 부에서 보는 거하고 또 여기 똑같은 면인데 돌려보면은 이렇게 좀 이렇죠. 반응을 해요. 반응을. 그림자에 따라서 색이 반응을 하고요. 아, 이거 굉장히 멋있다. 이거 멋있다. 너무 멋있다 이거는. 사실 이 롱분을 지금 제가 쓰려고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예, 이제 아마 한 점 정도는 이런 거는 나오기 힘드니까 제가 소장을 하려고요. 이렇게 보세요. 정말 멋있죠. 이쪽에서 하니까 조금 담을 수가, 카메라에 담지를 못하고 있어요. 제가 지금 이 아름다운, 다른 거는 어느 정도 잡히는데 오늘 이상하게 제가 각도를 잘못 잡았는지 실제 보는 거가 다 안 당겨요. 지금 카메라에. 좀 안타깝습니다. 예, 이런 거는 정말 멋있는데 정말 너무너무 멋있어요. 예, 멋있죠? 예, 이렇게 롱 직각으로 타원형으로 옆으로 긴 트임인데요. 옆으로 긴 트임이에요. 이거는 깊이는 이 정도. 그리고 길이 볼게요. 한 배, 두 배, 세 배 정도, 깊이 정도. 여기는 딱 종이컵보다 조금 남네요. 예, 폭은. 얘도 띠를 이렇게 둘러줘 봤고요. 트임이 정말 잘 됐어요. 예, 이거는 어느 하나 빠진 데가 없어요. 전체적으로 다 꽉 채웠어요. 제가 트임을 하다 보면 항상 가운데 부분은 포인트로 하고 여기는 많이 빠지는데 여기는 전체적으로 흠이 없이 다 채워졌어요. 예, 하나도 이빨이 안 빠졌어요. <laughs> 예, 정말 이건 완벽하게 잘 나왔습니다. 구멍 양쪽으로 뚫었고요.
혹시나 해서 가운데 심을 받쳐줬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입혔습니다. 빈티지하게 제가 너무 닦아내 가지고 색이 조금 허했어요. 그래서 빈티지하게 입혀서 마감으로 했고요. 여기 다 유약 처리된 거였어요. 여기 다 유약 처리된 거였는데 닦아낸 부분만 다시 제가 색을 입혀서 마감을 했답니다. 이것도 조금 못난이 분 중에서 이건 큰 건데요. 재밌어요, 분이. <laughs> 예, 이거는 몽돌을 제가 상상을 하고 했던 거고, 이건 푹 파진 것도 재밌고, 몽돌을 형상화한 거예요. 이거는 아까 이 돌분은 깎아낸 거고요. 네, 이거는 몽돌을 형상화해서 만든 겁니다. 못난이 화분 중에 몽돌을 형상화한 게 하나 더 있고요. 이거는 커요. 엄청 큰데 무겁고 크고. 이 안에 사이즈는 종이컵의 2배 정도. 이 안에 다 비어 있거든요. 여기 안에 다 비어 있어, 이쪽이랑. 근데 이제 사실 이 몸 보이기는 종이컵의 2배 정도, 높이는 이 정도. 예, 이거는 이제 리톱스 정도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우리 주문해서 이렇게 한 거고, 너무 어두워서 검은색 하나, 이렇게 밝은 밤색 하나 뺐어요. 검은색 하나, 밝은 밤색 하나 이렇게 한 뺐고요. 야, 이게 흘러내렸네. 이 안에서 흘러내렸어요. 네, 안에서 이렇게 흘러내렸어요. 이렇게 띠가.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잠깐만요. 그 다음에 계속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하고 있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돌치기로 이렇게 했답니다. 돌치기하고 새 등지화분처럼 이렇게 생긴 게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예, 모든 시청자분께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분갈이 영상으로 또 대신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